국정조사하는 과정에서 우선 내란 몰이를 하기 위해서 얼마나 민주당이 집착을 하고 또 집요하게 몰고 갔습니까? 그중에 곽종근 중장에 대해서는 많이 언론에서도 보셨겠지만 마지막 자신의 이 심경을 이야기한 내용을 보면 나를 이렇게 하려고 한다, 이렇게까지 하지 않습니까? 회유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지만 공익 제보자로서 보호해주겠다, 또 변호사를 대주겠다, 이 자체가 회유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까지 감언이설로 회유를 해놓고 그리고서 그 회유라고 하니까 아니라고 부정하는데 실제로 이거는 회유한 겁니다. 또 군을 얼마나 이용하려고 했습니까? 최근에 영현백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이 영현백은 그 자체가 이제 국민들도 많이 아셨을 겁니다. 영현백이 뭡니까? 전쟁이 나면 어쩔 수 없이 군인들이 전사하고 돌아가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때에 시신을 수습해서 후방으로 빼기 위해서는 임시로 관이 아닌 백에다가 넣습니다. 가방에다 넣는 거죠. 이게 한 6만 2천 원 정도 됩니다. 단가가. 이걸 언제 결정했냐? 2022년도에 소요가 결정됐어요. 우리가 전쟁이 되면 먹는 전투 식량을 확보를 하고 탄약을 전투용을 확보하고 또 여러분 군생활하면서 아시겠지만 방독면을 전시용을 확보합니다. 이렇게 전쟁에 대한 필요 물품들을 하는데 그중에서 영현백이 빠져 있었어요. 그걸 2022년도에 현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기 전입니다. 이거를 확보해야 되겠다 해서 그때 중기 계획에다가 태운 겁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구매 계획이 수립이 돼가지고 구매를 한 거예요. 최종적으로 28년도까지 목표 수량을 확보하기로 하고 2024년도에 1억 9천을 집행을 한 겁니다. 이 물건을 조달받는 과정도 보십시오. 입찰을 들어가고 그리고 그 입찰해서 선정된 업체가 물건을 납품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납품 절차를 거쳐서 12월 11일 날 납품했어요. 이걸 뭐라고 했습니까? 서울 지역을 킬링 필드로 만들어서 시체를 수습하기 위해서 영현백을 군에서 비축했다? 얼마나 터무니없는 얘기입니까? 이렇게 터무니없는 얘기를 해서 국민을 선동하지 않습니까? 이게 내란 선동 아닙니까?
또 보십시오. NLL에서 북한이 해안포를 가지고 뭘 합니까? 우리 선박이, 군함이, 어선이 지나갈 때마다 거기다 드라이로 사격 연습을 해요. 이 사격 연습하니까 그냥 가만 놔둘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도 뭔가 위력 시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위력 시위를 하기 위해서 아파치 헬기가 NLL 이남에서 비행하면서 우리도 너희가 도발하면 즉시 너희 진지를 초토화시키겠다. 이런 위력 시위를 한 겁니다. 이걸 뭐라 그랬어요? 북풍을 하기 위한 행위라고 단정적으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김정은이가 좋아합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김정은이가 왜 도와줘요? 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면서 군을 이용한 겁니다. 자, 이제 보십시오. 앞으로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할까? 제가 걱정하는 게 이런 겁니다. 우리 군인들이 전쟁이 나고 작전을 하기 위해선 사무실에서 상황을 점검하고 지휘를 하는 게 아니라 고급사령부는 빵카로 가고 하급 부대는 연대급 이하는 야전으로 나가서 텐트를 치고 그 텐트에서 직접 지휘를 합니다. 현장에서. 자, 민주당이 국회 안에도 본청에 대표실이 있어요. 또 당사도 있습니다. 이거 다 버리고 야전인 광화문으로 텐트 치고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누가 내란을 획책하는 거예요? 누가 내란을 선동하는 겁니까? 누가 내란을 지휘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까? 이건 제가 군인 출신이기 때문에 이 자체가 대단히 위험한 겁니다. 자, 1차 세계대전 때 탱크가 나왔습니다. 탱크가 처음에 나올 때 어떻게 나왔습니까? 탱크는 본래 총알을 막기 위해서 트랙터에다가 장갑판을 씌운 게 탱크입니다. 결국은 탱크의 원조는 트랙터예요. 지금 트랙터가 동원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실질적인 전차 탱크가 아닌 트랙터가 동일한 역할을 위해서 동원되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이렇게 민주당이 의도하는데 농민회의 그리고 노조가 같이 움직이지 않습니까? 이제 야전 지휘부가 설치됐습니다. 광화문에. 천막당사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실제 많은 집단들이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내란 선동을 누가 했으며 앞으로 내란을 누가 일으키려고 합니까?
이재명.
이래놓고도 우리 국민의힘에게 내란당이다, 내란 선전당이다, 선동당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금은 제가 봐선 우리가 아닌 민주당이 내란을 선동하고 그리고 내란을 획책하고 있고 앞으로 위험한 상황을 발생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로 걱정스럽습니다. 특히 야전에다가 당사를 만들었다는 자체가 무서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전쟁터에다가 주유소 설치한 거하고 뭐가 다릅니까? 그래서 국민의힘이 비난받기보다는 이제는 분명하게 누가 국가를 더 혼란 상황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지, 누가 더 내란을 진짜 일으키려고 하는지 국민들이 보셔야 됩니다. 저는 단호히 규탄돼야 되고 단호하게 여기에서 반대해야 되고 그리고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지난해 12월 27일 국회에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가결된 지 87일 만에 오늘 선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덕수 총리의 기각 결정은 우리 모두가 예견했던 것처럼 국회가 탄핵소추 의결 정족수를 151명으로 정하고 표결한 절차적 문제점을 안고 시작된 것으로 지극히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헌법적 질서가 오늘 기각을 통해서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헌법재판소에서 심리 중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 과정도 세 가지 적법하지 않은 절차적 문제가 있으며 이에 따라 동사건의 탄핵 심판은 당연히 각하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탄핵소추의 동일성이 상실된 것입니다. 헌법 제65조와 헌법재판소법 49조에는 탄핵소추는 국회에서 의결된 소추 사유를 기반으로 심리되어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국회 측 변호인단은 최초 계엄의 헌법 위반과 내란죄로 기재된 탄핵소추안을 헌법재판소에 제출했다가 심리 과정에서 탄핵소추 사유의 핵심인 내란죄를 철회하였습니다. 탄핵 사유의 주요한 논리적 근거로 제시된 내란죄를 철회한 것은 중대한 사정 변경이며 동일성이 상실된 소추를 다시 하기 위해서는 국회의 동의와 재의결이 필요했습니다. 계엄이 헌법 위반과 내란죄로 기재된 탄핵소추안과 계엄이 헌법 위반으로 기재된 탄핵소추안은 절대 동일하게 받아들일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수사와 재판의 분리 원칙을 훼손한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법 제32조는 탄핵 심판의 중립성 보장을 위해 수사 중인 사건의 서류 송부를 요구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탄핵 심판에서 관련 수사자료 제출을 검찰에 요구했으나 검찰은 자료 제출을 거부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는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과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의 수사 기록이 증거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들의 수사 기록이 어떤 경로로 헌재에 제출되었는지도 의문이지만 곽종근 전 특수전 사령관의 진술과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의 메모는 오염됐다는 것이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국민 모두가 인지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는 더 이상 증거 능력이 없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피청구인의 방어권을 심대하게 침해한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법 제40조 1항에는 탄핵 심판의 경우 형사소송에 관한 법령을 준용한다고 규정하고 있으며 형사소송규칙 제124조 2는 여러 공판기일을 일괄에 지정할 경우에는 검사, 피고인 또는 변호인의 의견을 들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헌법재판소는 대통령 측 변호인단의 건의를 묵살하고 주 2회꼴로 사건 변론기일을 일방적으로 지정하였으며 증인 신문 시간을 일방적으로 제한하는 등 방어권을 심대하게 침해하였습니다. 적법한 법적 절차가 결여된 상태에서의 탄핵 심판은 정의와 공정성을 훼손하는 결과가 될 것입니다. 헌재의 탄핵 심판은 소추 동일성 상실, 수사와 재판 분리 원칙의 훼손, 방어권을 침해하는 등의 절차적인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따라서 헌법재판소는 법과 정의의 원칙에 따라 대통령 탄핵 심판에 대해서 각하 결정을 내려주시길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제는 분명하게 누가 국가를 더 혼란 상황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지, 누가 더 내란을 진짜 일으키려고 하는지 국민들이 보셔야 됩니다. 저는 단호히 규탄돼야 되고 단호하게 여기에서 반대해야 되고 그리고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전인 광화문으로 텐트 치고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누가 내란을 획책하는 거예요? 누가 내란을 선동하는 겁니까? 누가 내란을 지휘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까? 이건 제가 군인 출신이기 때문에 이 자체가 대단히 위험한 겁니다. 자, 1차 세계대전 때 탱크가 나왔습니다. 탱크가 처음에 나올 때 어떻게 나왔습니까? 탱크는 본래 총알을 막기 위해서 트랙터에다가 장갑판을 씌운 게 탱크입니다. 결국은 탱크의 원조는 트랙터예요. 지금 트랙터가 동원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실질적인 전차 탱크가 아닌 트랙터가 동일한 역할을 위해서 동원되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이렇게 민주당이 의도하는데 농민회니 그리고 노조가 같이 움직이지 않습니까? 이제 야전 지휘부가 설치됐습니다. 광화문에. 천막당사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실제 많은 집단들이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내란 선동을 누가 했으며 앞으로 내란을 누가 일으키려고 합니까?
이래놓고도 우리 국민의힘에게 내란당이다, 내란 선전당이다, 선동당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금은 제가 봐선 우리가 아닌 민주당이 내란을 선동하고 그리고 내란을 획책하고 있고 앞으로 위험한 상황을 발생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하게 누가 국가를 더 혼란 상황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지, 누가 더 내란을 진짜 일으키려고 하는지 국민들이 보셔야 됩니다. 저는 단호히 규탄돼야 되고 단호하게 여기에서 반대해야 되고 그리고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제가 봐선 우리가 아닌 민주당이 내란을 선동하고 그리고 내란을 획책하고 있고 앞으로 위험한 상황을 발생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의힘이 비난받기보다는 이제는 분명하게 누가 국가를 더 혼란 상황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지, 누가 더 내란을 진짜 일으키려고 하는지 국민들이 보셔야 됩니다. 저는 단호히 규탄돼야 되고 단호하게 여기에서 반대해야 되고 그리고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분명하게 누가 국가를 더 혼란 상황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지, 누가 더 내란을 진짜 일으키려고 하는지 국민들이 보셔야 됩니다. 이제는 분명하게 누가 국가를 더 혼란 상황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지, 누가 더 내란을 진짜 일으키려고 하는지 국민들이 보셔야 됩니다. 이제는 분명하게 누가 국가를 더 혼란 상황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지, 누가 더 내란을 진짜 일으키려고 하는지 국민들이 보셔야 됩니다. 이제는 분명하게 누가 국가를 더 혼란 상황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지, 누가 더 내란을 진짜 일으키려고 하는지 국민들이 보셔야 됩니다. 이제는 분명하게 누가 국가를 더 혼란 상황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지, 누가 더 내란을 진짜 일으키려고 하는지 국민들이 보셔야 됩니다.